편집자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안녕하세요. 민음사 해외문학팀 김민경입니다. 오늘은 저의 편집자의 출근3일 1일차이고요. 지난번 편집자 3일 기현이 나오는 걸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 회의실도 예약해서 되게 화려하게 저자분들이랑 줌 미팅도 하시고 직접 소통하는 모습이 되게 재밌었어요. 저는 저자분들이 다 만날 수 없는 <laughs> 분들이 대부분 줌 미팅도 그렇고 번역자 선생님들이랑도 그런 소통은 잘 하지 않으니까 그런 건 없지만 그래도 정말 진짜 제가 회사에 와서 어떤 일을 하는지 좀 재미가 없을지라도 재미가 없는 것까지가 또 제 일이기 때문에 가감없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전에는 월요일이어서 조금 이런 저런 일들을 했는데요. 여러분, 꼬멘트리라는 게 있는 걸 혹시 아시나요? 하루에 단어를 맞추는 게임인데요. 두뇌를 깨우기 위해서 그걸 우선 진행하였어요. 오전 업무로. 이렇게 단어들이 점점 유사도가 올라가는 걸 보면서 오늘의 단어를 맞추는 게임인데요. 오늘의 단어는 버섯이었어요. 제가 187개의 단어를 넣어서 맞췄고요. 이걸 하는데 한 20분 정도를 소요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팀에서 막내이기 때문에 해야 되는 루틴한 일들이 있는데요. 저희 세계문학 전집을 항상 서고에 꽂아놓는 서고 정리를 하는데요. 제세를 찍을 때마다 이렇게 인쇄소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잘 됐는지 확인을 하고 이렇게 여기에 견출지에 몇 판 몇 세 날짜를 적어가지고 제가 정리해서 꽂아놓는 일을 진행하였고, 그리고 제가 지금 케미리라는 작가, 스웨덴 작가의 소설 3종이 동시에 나오는데 표지가 이렇게 시안이 나왔는데요. 이상은 없는지 한번 체크를 했어요. 시리즈는 아니지만 같은 작가의 단행본이니까 연결성이 있게 모티브 중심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할 수 있도록 예쁘게 표지를 만들었는데 아직 답변이 안 오고 있어요. 애타게 기다리고 있답니다. 혹시 이거 보시면 꼭 Yes인지 no인지, 마음에 안 들면 어디가 마음에 안 드시는지. 그리고 지금 저는 교정을 보고 있었어요. 세계문학전집으로 나오는 랠프 앨리슨의 플라잉 홈이라는 작품인데요. 이게 이제 원서 표지인데 하류층의 흑인들의 삶을 소년들의 삶을 중심으로 바라보는 단편집이에요. 단편이 13개, 14개 이렇게 들어가서 줄거리를 이렇게 메모장에 좀 정리를 해가면서 읽고 있었어요.
재밌었던
지금까지 읽은 거 중에 제일 재밌었던 거는 나에게 날개가 있다면이라는 단편이 있었어요. 흑인 소년 둘이서 시골에서 할 게 없어서 막 놀다가 닭장에 들어가서 괜히 수탉이랑 싸우다가 진 거예요, 수탉한테. 분한 마음에 흑인 소년이 거기에 있는 병아리 두 마리를 데리고 나와요. 닭장에서 막 쫓기면서. 여기 다 뜯기고 막 다 뜯어졌어요. 피나고 씩씩거리면서 지붕에 올라가서 나 이거 던져버릴 거야 막 이러고. 그러니까 옆에서 소년이 그러지 말고 어떻게 닭장에 다시 넣을 건데 다시 넣어놔야지 병아리를 막 이래요. 방법이 없으니까 이 천이 막 찢어져 있다 했잖아요. 이걸로 낙하산을 만들어서 병아리에 묶어가지고 던지면 닭장으로 병아리 애들이 낙하산을 탄 쪽 안전하게 안착할 것이다 막 이런 허무맹랑한 소리를 하거든요. 그래서 결국엔 낙하산을 만들어서 그 병아리들을 날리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한번 확인해 주시죠. 7월 중에 나오는 게 목표니까 그 병아리들이 어떻게 됐는지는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얼마 동안 보세요?
이거 한 권을 교정을 볼 때 보통은 3교까지 보는 걸 보통의 이제 절차라고 했을 때 지금 상황은 1교, 2교를 다른 분이 보시고 왕은철 선생님도 한번 보시고 저한테 온 상황이에요. 지금 마지막에 뭘 고쳤냐면 머리 껍질이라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그게 scalp라는 영어 단어더라고요. 원서를 대조를 해보니까. 근데 껍질이라는 말을 머리에 쓰나? 이런 거 궁금하잖아요. 검색을 또 해봤어요. 껍질과 가죽의 차이. <laughs> 포유류의 것은 가죽이지만 그 외의 생물의 거는 껍질이라고 한대요. 그래서 이 껍질이라고 해주신 부분을 모두 가죽으로 통일하는 이런 일들을 하고 있었답니다. 그리고 틈틈이 교정 너무 하기 싫을 때 제가 편집자들끼리 하는 독서 모임이 있는데 그게 내일이거든요. 랭스로 되돌아가다라는 책을 하기로 했는데 아직 3분의 1 정도를 못 읽었어요. 독서 모임이라는 거를 정말 오랜만에 해보는데 보통 못 읽어갈 때도 있잖아요. 한 달에 한 권씩 하는데, 그런데 이 모임은 편집자들끼리 하는 거여서 안 읽어가는 게 너무 그렇잖아요. 속된 말로 가오가 상하잖아요. <laughs> 근데 또 집에 들고 가서 읽으면 잘 안 읽어지더라고요. 독서 모임 하시는 직장인분들 공감하시죠? 이거 회사에서 읽어야 잘 읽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교정지 위에 두고 읽으면 굉장히 감쪽 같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틈틈이 챌린지처럼 읽어가고 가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오늘은 어떤 회의나 외부 일정이 없어서 정말 한자리에 앉아서 일하는 모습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내일이랑 그리고 수요일 3일차에는 또 제가 특별 게스트를 모셨으니까 더 재밌을 거라고. 근데 또 사실은 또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이게 나다. 재미가 없는 모습도. 너른 양해 부탁드리고 다시 교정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편집자님.
안녕하세요. 민음사 해외문학팀 김민경입니다. 출근 3일 오늘은 2일차이고요. 매주 화요일에는 주간 회의가 있는 날이어서 제가 말씀드릴 거 회의록을 작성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저는 지금 제가 교정 보고 있는 책들 이야기하고 6월 도서전에서 세문전 라이브 하는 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릴 예정이고, 런던 도서전이 4월에 있었는데요. 그때 소개해둔 외서들 중에 제가 해보고 싶다 해서 계약을 하게 된 오퍼가 성사된 책이 있는데요. 번역해주실 선생님이랑 계약서를 써야 하는데 원고가 언제 들어와야 되는지, 계약서 상에 기재될 특이사항은 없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소소한 것들을 좀 오늘은 회의에서 여쭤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가장 중요하게 이번 주 금요일에 연차를 쓰려고 주요 발표로 할 예정이고, 연차 쓰고 가족 친한 여고 모임, 동창 모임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분의 생일이셔서 그분의 자택, 인천 자택에서 파티를 할 예정이고 <laughs> 이런 것도 얘기해.
연차 쓰고.
그리고 제 주요 업무 어제 기억나세요? 코멘트를 오늘 단어를 아직 못 풀었어요. 여기 보시면 그 정답 단어랑 가장 가까운 단어를 1위에서 1000위까지 보여주거든요. 외투 58, 잠바 15까지 왔어요. 그래서 이것도 회의 전에 풀고 싶은데 장갑을 한번 넣으면 장갑 701, 목도리 35. 아무튼 이것도 이렇게 뭐 다른 거 하다가 생각나면 치고 생각나면 치고 하면서 매일매일 하고 있답니다. 그러면 저는 회의를 하러 대회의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머리를 못 감고 왔어.
아니, 똑같이 입고 왔는데요. <laughs> 저부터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
케미리 3종은 아직도 연락이 오질 않았고요. 이거 리마인드 메일을 제가 한번 드릴까요, 팀장님? 지금 2달 넘어가긴 했거든요.
네. 달 넘었나요, 우리?
네. 그리고 플라잉 홈 3교 중이고 왕은찬 선생님이 작품 해설 보내주셔가지고 같이 지금 교정 중입니다.
네.
저희 세문전 라이브 하는 거 지금 혜진 과장님이랑 저랑 원고 작성 중인데요. 다음 주쯤에 PD님들이랑 같이 그 리허설 겸 회의 한번 하기로. 그리고 오퍼가 성사되어서 계약서 작성하려고 하는데요. 이거 지금 저희가 완전 원고 받은 걸로 바로 번역 시작하면 될지 저작권부에 한번 여쭤볼까요? 계약서 쓰기 전에.
네.
네, 알겠습니다. 이건 제가 그러면은 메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6월 7일 금요일에 연차 사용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거 찍는 거예요?
제재 같은 경우는 약간 예, 예, 가족 이야기고 이거는 굉장히 정치적인 메시지 같은 것도 굉장히 강하고 예.
그런데 이제 홍콩의 혁명, 홍콩과 예, 음, 우리 옛날 역사 소설들,
화제성이 있을 것 같아요. 일상적이면서 동시에 약간 주제가 굵직하니까.
음,
근데 문학성으로는 이 작품이 되게 궁금한 것 같아요.
대만에서 지금 이제 계속 역사를 소재로 한 소설들이 나오고 있는 것들이 대만의 정치적 기류에서 이런 것들을 대만인들이 스스로 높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적 작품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했습니다.
음.
그리고 대만도 옛날에 이제 중국에서 온 국민당, 이 사람들은 아직도 친중을 하길 원해요.
마리아 자료 제가 정리해 올게요.
네.
그럼 건 없으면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회의가 끝났습니다. 오늘 회의는 유독 길었는데요. 대만 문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좀 길어졌는데 항상 회의를 할 때마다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시지만 항상 이렇게 아는 척 얘기를 하느라 에너지를 오늘도 좀 <laughs> 많이 쓴 것 같고요. 대만의 문화나 역사에 대해서 제가 너무 문외한이라 지금 가서 조금 인터넷 서핑이라도 인터넷 서핑? 인터넷 서칭이라도 해볼까 해서 메모를 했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저희가 분기별로 한솔 선배가 이제 주도해 주셔가지고 사원 대리 과장까지 영 블러드가 <laughs> 모이는 점심이 있는데 저랑 혜진 과장님만 팀에서 이제 그 소속이기 때문에 영 블러드 점심을 하러 갈 거고요. 오후에는 어제 했던 교정지 계속 이어서 플라잉 홈 교정을 이어갈 생각입니다. 네, 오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내일 봬요. 화이팅!
편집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외문학팀 김민경입니다. 출근 3일, 오늘은 3일차이고요. 우선은 와서 코멘트를 했답니다. 그리고 오늘은 아주 10분 만에 빨리 맞췄어요. 오늘 정답은 과학이었고, 제가 항상 책, 문학 이런 걸 치는데 문학이 20위가 나와서 조금 오늘은 수월하게 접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상반기 종합 베스트셀러 기사가 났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30위까지 봤는데 해외 문학이 가장 높은 게 이처럼 사소한 것들, 클레어 키건이었고 30권 중에 몇 권을 읽었는지 한번 세어봤는데 한 5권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트렌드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니 이런 반성을 좀 했고, 유튜브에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항상 이렇게 자막을 검수를 하는데 수정사항 몇 군데 보냈습니다. 이거는 그 잡동사니 사랑편 읽는 챌린지고 10명 중에 제가 한 명으로 출연하게 되었는데 오직 제가 나오는 부분만 봤답니다. <laughs> 다들 그러시죠? 오늘 오후에는 저의 항상 점심 메이트인 옆자리 혜진 과장님과 한강을 걸어가서 이런저런 소소한 이야기를 하는 점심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옷도 피크닉 느낌으로 입었고요. 회사에 안 입고 온 옷인데 이 제가 좋아하는 오희숙 찹쌀 연근 부각도 간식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같이 떠나보실까요?
이렇게 멀리 떨어져.
<laughs>
벌써 찍는 거예요?
아, 날씨 좋다. 그냥 이대로 집에 가고 싶어.
나도. 랄랄라.
요즘 라떼에 꽂히셨군요.
이제 아를 먹으면 속이 쓰려서 <laughs> 먹을 수가 없어. 위가 쓰려. 그럼 저 라떼 하나만 사겠습니다. 금방 갔다 올게요.
오늘 제가 아빠가 사준 선글라스를 껴봤답니다. 어떠세요? 근데 저 과장님이랑 한강 가는 거 처음인 것 같아요.
처음이라고요? 아닌데? 많은데? 많았는데?
가본 적이 있나요? 저희 둘이서?
옛날에 지하 차장님이랑 정화 차장님이랑 많이 가지 않았어요?
아, 맞아요. 겨울에 가서 한강라면 먹고.
서브웨이 저 먹으려고 포장해 왔습니다. 과장님은 이미 드셨네요.
알지?
<laughs> 저는 Italian BMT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 파프리카도 과장님이 썰어 오셨어요. <laughs>
파프리카를 제가 원래 엄청 좋아해서 가끔 진짜 내 몸에서 피망 냄새가 나나? 느껴질 정도로 파프리카를 엄청 많이 먹거든요, 평소에.
근데 어제 주문하면서도 veggie라고 하시길래 아니 내가 아는 과장님이면 절대 그런 걸 먹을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된 거죠?
아니, 제가 학생 때 약간 저렴이 토스트를 먹고 있었는데 제 친구가 서브웨이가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 그때 제 기준에선, 학생 때 기준에서 서브웨이가 되게 비쌌어요. 그래서 아니 저기 비싸지 않아?
맞아요.
그랬더니 걔가 아, veggie를 먹으면 돼 이러면서 veggie에 뭐 이렇게 무료로 바꿀 수 있는 몇 가지 그 레시피를 알려주면서 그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veggie를 먹었더니 저한테 약간 스탠다드는 veggie가 돼버린?
근데 이제 삶이 나아졌잖아요. <laughs> 뭘 더 넣으면 되지 않아요?
근데 이 맛이 나한테 약간
아, 우리 아빠 같아.
엄마 오리 같이 딱 박힌 거야. 민경님 뭔가 고민이 있어요, 요즘? 일할 때?
고민이요? 작년부터 살짝 느껴온 이 위기감인데 4년 차가 되니까 팀에서 막내긴 해도 신입이라고 할 수가 없는 연차잖아요. 뭔가 더 주도적으로 일을 해야 하고 내가 원래 하고 있지 않던 일을 찾아서 해야 될 것 같은데 그게 되게 부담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좀 자기 주도적으로 이제 뭔가 해야 될 때가 아닌가? 비슷한 연차 때 어떠셨어요?
내가 제일 사실 충격받았던 건 그 연차 때 우리한테는 메가 베스트셀러를 얘기해도 모르는 친구들이 태반이었다는 거야.
아, 그건 저도 늘 느끼죠.
우리는 항상 뭔가 보도자료 쓰거나 뭐 할 때도 이거를 좋아해야 되는 이유를 설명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사실상 내가 항상 1인칭 시점에서 생각하는 것일 수밖에 없고, 근데 이걸 안 좋아하는 사람들, 내가 아무리 막 좋다고 얘기해도 끝까지 읽지 않은 사람들은 이걸 왜 안 읽을까? 이런 입장을 많이 생각해봤던 것 같아요. 그때 약간 회사 외 활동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출할 때. 회사 왜?
영상 편집도 막 배우러 다녔었고, 외부에서 막 강의 듣고 수업 듣고 막 이런 것도 했었고, 왜냐면은 그 막 너무 점점 더 이렇게 막 이것만 보게 되니까 약간 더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내가 처음에 여기 들어올 때는 뭔가 책이라는 거를 훨씬 폭넓게 생각했던 것 같은데 이게 막 몇 년 지나니까 나도 이제 어느 정도 약간 관습적으로 굴러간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되게 새로운 사람들 만나면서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내 업종? 이런 걸 많이 좀 봤던 것 같아요. 뭔가 제3자의 눈으로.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뭔가 좀 내가 너무 무겁게 생각했던 게 약간 가볍게 느껴지기도 했었어.
사람들이 왜 책을 안 읽을까? 이렇게 좋은 책이 많은데 왜 안 팔릴까? 이 고민을 하기도 전에 일단 내가 1인분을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1.5인분. 우는 거 아니에요, 진짜?
들이 되게 아니 지금 뭐가 들어갔나 봐요.
아, 그런 거죠?
<laughs> 전 울지 않습니다.
나도 깜짝 놀랐네.
책을 소개하는 일도 유튜브에서 하다 보니까 제 안에서 엄청 냉소적인 어떤 목소리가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너 그거 근데 남들한테 소개할 만큼 네가 그렇게 <laughs> 잘 알아? 너,
맨날 생각해, 나는 그 생각.
제 안에서 악플이 막 달리는 거예요.
저는 진짜 너무 오랫동안 고민한 거야, 그거를. 또 칭찬해 주시는 분들은 또 칭찬해 주시잖아. 근데 난 항상 마음속에 그런 게 있는 거지. 내 역할이 뭐지? 사람들이 그냥 진짜 책을 읽고 싶게 발 앞에 놓아주는 볼보이 역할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laughs> 왜 울어?
<laughs> 미치겠다.
볼보이라고 하는데 왜 울어?
눈이 시려, 눈이 시려. 아, 그 변명이 아니고 진짜 <laughs> 눈이 시려. 근데 그냥 이런 같은 얘기, 고민을 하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좀 위안이 돼요. 저는 케밀이랑 지금 랠프 앨리슨 플라잉 홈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둘 다 이제 작품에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점이 인종에서 오는 소수자성이거든요. 스웨덴에서 살고 있는 튀니지 혼혈이 케밀이고, 그 미국의 60, 70년대에 굉장히 차별이 만연했던 시대의 흑인으로서 흑인 작가가 랠프 앨리슨인데, 그 마음을 저는 그런 소수자성을 직접 제가 겪어본 적이 없으니까.
랄프 앨리슨? 있잖아요, 스페인에서.
아, 스페인에서?
응.
아, 그러고 보니 그러네.
있지. 나 완전 뼈까지 느꼈는데.
나 갑자기 해결됐어.
<laughs>
맞아, 나 소수자였어.
그때 우리 얼마나 주눅 들었는지 생각해봐.
그때 사람들이 막 나한테 치나 치나 막 이러고.
맞아. 속상했던 일들이 한두 번이 아니야.
저도 있어요. 저도 멸칭으로 치나라고 부르거든요.
응.
아시안 여자한테. 중국 여자란 뜻이에요.
응, 응.
막 따라오면서 치나 치나 막 이러고 막 눈 찢는 제스처하고 이러는 거예요.
응. 많이 당했지.
근데 교환학생들끼리 그런 사람들한테 눈도 마주치지 말고 아예 먹이를 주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하루는 너무 열받는 거예요. 혼자 집에 오는데. 그래서 그 중에 한 명 손 딱 잡고, 야!
진짜?
너 이러는 거 너희 엄마가 알아? 진짜 너 진짜 무례하다.
어.
여럿이서 뭐 하는 거야?
응.
하다가 처음에 스페인어로 시작했다가 점점 너 격앙되니까 <laughs> 한국말 중에서도 표준어도 아니고 경상도 사투리를 막!
<laughs> 어.
어?
<laughs>
막 쌍욕 삐삐 막 뭐라고 하노?
어.
막 내가 이런 거예요.
어.
근데 걔네들이 막 쪼는 거예요.
어. 잘했네.
아, 그냥 그럴 때 얘기를 한마디 하는 것도 답이다 이런 생각했거든요. 아, 갑자기 자신감 생겼네요.
이제 저는 다시 회사로 복귀해가지고 아까 계속 교정 보던 플라잉 홈 마저 교정 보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저의 출근 3일 일상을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제가 진짜 무슨 일을 하는지 제3의 눈으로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고 재미가 있으셨을진 모르겠지만 이게 저의 삶입니다. <laughs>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묵묵하게 제 자리에서 촬영이 없는 날에도 일을 하고 있겠습니다. 한국 모든 직장인 분들 진짜 화이팅입니다. 특히 팀에서 막내이신 분들 제가 shout out합니다. 편집자분들 모두 화이팅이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너무 재밌었습니다. 점심은 팀 분들이랑 막국수랑 파전을 먹었고요. 이런 것까지 근데 <laughs> 궁금해 하실까요? 이거 좀 따주세요. <laughs> 계속 못해. 확 할 것 같은데. How sweet. <laughs> 어디로 가요? 이제 가요, 과장님.